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완성 두 번째 지문입니다. 그죠? 실전 모의고사 일 회 두 번째 지문. 어, 봅시다. 뭐 기속행위와 재량행위? 이게 뭐죠? 그죠? 뭔 말이지? 판단 여지의 인정 가능성. 그러니까 뭐 판단의 어떤 여지가 존재하는가 안 하는가 뭐 그런 걸 묻는 거겠네요. 그죠? 역시 한번 인식론에 대한 얘기겠네요. 봅시다. 예, 한번 글을 읽어볼게요. 그죠? 어, 가, <clears throat> 행정법규는, 그죠? 행정청은 A에 해당하면 B를 해야 한다. 어, 아니면 B를 할 수 있다. 와 같은 형식을 지닌 요건 효과의 조건문 형태로 규정되어 있다. 그죠? 행정법규는 즉 특정 사실이 법 규정에서 정한 법률 요건에 해당하면 해당 행정청은 행정청이 특정 행정행위를 해야 하거나 할 수 있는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그죠? 이때 B를 해야 한다의 경우처럼 법규상의 조-, 요건이 충족되면 행정청이 반드시 어떠한 행위를 하여야 하는 행정행위를 기속행위라고 한다. 어, 예를 들어 도로교통법은 운전자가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이유가 있음에도 음주 측정을 거부한 경우 지방행정청장은 운전면허를 취소하여야 한다고 이제 규정하고 있다. 이 경우 행정청인 지방행정청장은 음주 측정 거부자의 운전면허를 취소해야 하는 의무를 지니므로 이때의 행-, 운전면허 취소 행위는 기속행위다. 그죠? 반면에, 어, B를 할 수 있다처럼, 어, 법규가 가능, 어, 균형, 규정 형식으로, 어, 행정청이 선택권, 어, 행정청에 선택권을 부여하는 경우의 행정행위를 재량행위라. 음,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이제 기속행위고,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건 이제 재량행위라고 한다. 그죠? 도로교통법은 운전자가 난폭 운전을 한 경우 운전면허를 취소하거나 정지시킬 수 있다고 규정하여 지방경찰청장에게 운전면허의 취소 정지 또는 그 집행에 대해, 대해 재량을 부여하고 있다. 그죠? 음, 이거 뭐 정지하거나 취소하거나 둘 중에 골라라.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네요. 행정청의 위법한 행정행위는, 어, 법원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 위법한 행정행위. 그죠? 기속행위의 경우 행정청의 특정 행위에, 행위를 하여야 할 의무가 부과되므로 이에 따르지 않는 행정행위는 법, 법원에서 그 효력을, 효력이, 그 효력이 부정될 수 있다. 재량행위의 경우 그죠? 입법자가, 어, 가능 규정을 통해 행정청의 선택권을 부여하고 있으므로 법원은 행정청에 주어진 재량권이 주어진 목적을 벗어나, 음, 행사된 것인지만 심사할 뿐 재량권의 범위 내에서 행정행위가 이루어진 경우 위법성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죠? 다만 법 규정에 정하지, 법, 법 규정에서 정하지 않은 행위를 택했거나, 어, 택하였거나 어, 재량을 행사함에 있어 공익과 사익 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를 어, 고려하지 않은 경우에는 재량행위라 해도, 그죠? 위법성을 인정할 수 있다. 이처럼 어떤 행정행위가 기속행위인지 재량행위인지에 따라 행정행위에 대한 법원의 통제 범위가 달라진다. 그죠? 요건지 요건지에 따라서 이제 법원의 통제 범위가 달라진다. 음. 쭉쭉쭉 읽어지죠. 나, 그죠? 음. 법률 요건에 추, 추상적인 법 개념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 아, 추상적인 법 개념. 예를 들어 공공의 복지, 공적 질서, 위험 등과 같은 법 개념은 그 해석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상황의 적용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다. 음. 이와 같이 법 규정의 의미가 일시적이 아니라 다의적이어서, 그죠? 어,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판단되는 개념을 어, 불확정 법 개념이라고 한다. 그죠? 법 규정이 발생한, 발생 가능한 모든 경우를 구체적으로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법, 불확정 법 개념을 사용하여 추상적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불확정 법이, 법 개념에 사용된 경우 행정청의 광범위한 판단권은 인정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견해에 있던 대립이 있다. 행정청의 광범위한 판단권. 여기 이제 뭐 좀 의문이 있다는 얘기네요. 어, 판단 여지설. 판단 여지설은 법률 조건, 요건에 불확정 법 개념이 사용된 경우 하나의 결정만이 아닌 다양한 판단 가능성이 행정청에 주어진다고 보고 이를 행정청의 판단 여지라고 정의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법이 좀 불확, 이거 뭐 좀 구체적이지 않고 좀 뭔가 추상적일 때 행정청이 좀 마음대로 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건가요? 이 입장에는 이, 이 입장은 법 적용 과정을 사실관계의 확인, 네, 법률 요건에 사용된 법 개념의 해석, 그죠? 개념의 해석, 확인된 사실관계의 법률 요건으로서의 포섭으로 구분한다. 여기서 사실, 사실관계의 확인과 법 개념의 해석은 사법 심사의 대상이 되지만 확인된 사실관계가 음, 뭐 불확정 법 개념에 포섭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것은 행정청의 전문성과 뭐 주관적 가치 판단을 동시에 요구하므로 행정청의 판단 여지가 인정이 된다. 요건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마음대로 해라 라고 하는 거네요. 그죠? 즉 행정의 특수성으로 인해 사법 심사가 곤란한 영역에서 영역이 존재한, 존재한다는 것이다. 음, 존재를 인정하네요. 그죠?
판단 수권설은 불확정법 개념의 해석에 행정청의 선택권이 인정될 수 없으므로 하나의 올바른 결정만이 존재한다고 본다. 음. 불확정법 개념은 그것을 적용할 때 그 시대의 뭐 사회, 경제, 기술 분야의 평균적이고 지배적인 견해에 따라 어, 특정한 내용으로 구체화할 수 있다고 본 것이다. 따라서 이 입장에 따르면 음, 행정청의 판단 여지는 입법자인 의회가 행정청의 불확정법 개념의 판단에 관한 행, 권한을 부여하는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 행정청의 판단 여지는 불확정법 개념에 내재하는 것이 아니라 입법자의 수권에 근거하고 있는 판단 수권이라는 것이다. 판단 수권. 어, 행정청의 판단 여지 인정 여부는 어, 행정청의 판단 탄력성과 행정의 탄력성과 국민의 권익, 구제를 고려하여 엄격하게 해석해야 한다. 일반적으로 시험 및 평가 등에 대한 교육적 판단, 주택시장 변화에 대한 예측 등과 같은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행정 영역에서는 행정청의 판단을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 어, 수권에 대한 얘기가 있고, 예, 뭐 쭉쭉 읽어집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문제 봅시다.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답 이 번이네요. 예, 뭐 정지하고 보시고 넘어갑니다. 칠 번, 그죠? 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답 사 번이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팔에 팔 번 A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그죠? 답 오 번. 이렇게 넘어갑니다. 구 번 뭐 정지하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죠? 정지해서 한번 다, 읽, 다 풀어봤잖아요. 그죠? 어. 판단의 여지의 인정, 인정 여부에 대한 기역 니은의 입장에 대한 입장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죠? 음, 답 삼 번이고. 어. 자, 십 번. 그죠? 가와 나를 바탕으로 보기의 행정규범에 대해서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그죠? 보기 한번 읽어보시고. 저 의료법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그죠? 음, 선지 봅시다. 음, 뭐 삼 번이네요. 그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또 어휘 문제 십일 번 문맥상 A와 바꿔 쓰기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 뭐 부담 저저고. 예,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갑시다. 그죠?